마이크로소프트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인간이 한 사물에 집중할 수 있는 주의 지속 시간이 금붕어보다 짧아졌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매일 정말 많은 정보를 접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정보와 광고는 잠자리에 들기도 전에 잊혀져 버리죠. 그래서 전 세계 최상위 마케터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어떻게 하면 정보의 전쟁터에서 자신들의 브랜드, 제품, 서비스를 사람들 머릿속에 각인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 탄생한 것이 바로 비즈링이었습니다. 누구나 전화를 걸 때만큼은 통화 연결음에 집중하게 됩니다. 상대방이 전화를 받는 그 순간에 같이 응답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통화가 연결되기까지 20초에서 40초 사이 사람들이 집중하는 이 시간에 브랜드, 제품, 서비스를 홍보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사람들의 머릿속에 심을 수 있었습니다. 이미 비즈링은 수많은 기업들과 기관들이 사용해보고 그 효과를 실감했습니다. 이는 효과를 본 곳들이 꾸준히 비즈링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고 새로운 캠페인을 펼칠 때 재계약으로 이어지는 것이 증명하고 있죠. 하지만 최고의 마케터들은 여기서 만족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시대의 변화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만큼 변화에 맞춰지는 기술과 전략이 필요했습니다. 사람들의 주의 지속 시간은 계속해서 짧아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익숙해진 사람들은 더 짧고 다채로운 자극을 원하게 되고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통화 연결을 기다리는 그 짧은 순간에도 자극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중 최고의 자극은 역시 시각적 자극입니다. 우리의 뇌는 어떤 것보다 시각적 자극을 가장 크게 받아들입니다. 무려 우리 뇌의 3분의 1이 시각 정보를 처리하고 해석하는 데에만 이용된다는 사실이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는데요. 가장 거대한 미디어의 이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라디오에서 TV로의 이동이 재빠르게 이루어진 것도 결국 인간이 시각적 자극을 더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연유로 보이는 비즈링, V비즈링이 탄생했습니다. V비즈링이 설정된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면 통화 연결음을 확인하려고 귀에 스마트폰을 가져다 대기도 전에 우리가 원하는 영상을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V비즈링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높은 주의 지속 시간인데요. 앞에서 말했듯 인간의 주의 지속 시간은 너무나도 짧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여 광고 영상을 만들어도 그 영상을 집중해서 보게 만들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TV 광고는 채널을 돌려버리게 되고 전광판 광고에는 시선을 주지 않고 유튜브 광고조차 5초가 지나면 자비 없이 스킵하기를 눌러버립니다. 하지만 통화 연결을 시도할 때만큼은 상대방이 전화를 받는 순간을 집중해서 기다리게 됩니다. 집중력이 높아진 이때 V비즈링이 설정되어 있다면 자연스럽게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영상을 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또 기존 음성 비즈링에서는 모델이 자신이 홍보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말하기 전까지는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알 수가 없는데 반해 V비즈링에서는 영상을 통해 좀 더 빠른 시간에 우리가 내보내는 제품 서비스를 바로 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음성 비즈링에서는 구현하기 어려웠던 브랜드 이미지 광고까지 V비즈링에서는 더욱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또 광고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더보기 버튼을 클릭해 우리가 원하는 랜딩 페이지로까지 연결을 확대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일에는 장단이 있듯 V비즈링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기존 비즈링 대비 회선당 1,000원이 추가되는 가격인데요. 하지만 회선당 1,000원이라는 가격은 V비즈링으로 영상을 송출해 얻는 이점에 비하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비용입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이미 수많은 기업 및 정부기관의 협업으로 높은 만족도를 가지고 있는 기업 SAPIENS-IN과 함께 손쉽게 설정해보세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영상을 손쉽게 V비즈링으로 설정하는 것은 물론이고 아이디어만 가지고 있다고 해도 문제없습니다. SAPIENS-IN은 자체적인 영상 제작 능력과 브랜딩 에이전시 디트라이브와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실제 V비즈링으로 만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것은 지금 바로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